내 이름은 채영이고 나는 캔터베리 대학교에 다니고 있어.
저는 표은경이라고 해요. 저는 랭귀지 인터내셔널이란 곳에서 공부를 하고 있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장재영이고 Christchurch 보이스 하이스쿨에 다니고 있습니다.
크라이스트처치의 최고 장점은 여유로움인 것 같아.
사람들도 좋고 굉장히 친절해요.
그리고 캔터베리의 자연 경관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크라이스트처치에서는 어느 방향으로 가든
여러분은 색다른 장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초원.
산.
그리고 바다. 모든 것이 다 가까이 있습니다. 나는 크라이스트처치를 사랑합니다.
저는 이천십 년에 뉴질랜드에 왔고 지진이 일어났죠. 하지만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저는 이곳에 온 지 사 개월 되었는데 지진을 별로 느끼지 못했죠.
사실 지진 횟수는 시간이 지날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딩들의 안전기준도 옛날보다 강화되었기 때문에 저는 이곳이 굉장히 안전하다고 느껴집니다.
이곳 시민들은 되게 꿋꿋하고 강인해요. 시민들은 도시를 재건하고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도시는 다시 재건되고 있으며 예전보다 더 푸르고 크고 더 나은 도시가 될 거예요.
여기 사는 게 정말 좋아요.
저는 이 도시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크라이스트처치는 공부를 하고 내 자신을 키워나가는데 정말 좋은 곳입니다.